안녕하세요. 모일랑탕 떠돌이 여행가 짬짬입니다. 예, 오늘은 유후인에 왔습니다. 이렇게 유후인 거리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른 시간이라 사람이 없지만 낮이 되면 이 길이 다 메워질 정도로 정말 사람이 많습니다. 왼쪽으로 가면 제가 묵고 있는 숙소가 나옵니다. 일본 스타일의 료칸인데 찬찬히 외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나가는 길에 멋진 자전거와 피노키오 장식이 있습니다. 예, 여기는 골목 안쪽 길인데 이렇게 가게마다 특징이 있는 장식물을 놓아두었습니다. 그리고 이 벽이 넝쿨이 정말 멋있게 장식되어 있는데 이 안쪽 부분은 가족탕 두 개가 있습니다. 40분 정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비어 있을 때 언제나 들어가서 온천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묵고 있는 히노하루 료칸입니다. 이쪽이 정면으로 들어가는 길 입구입니다. 네, 입구에는 이렇게 멋지게 일본 스타일의 작은 연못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들어가면 오른쪽에는 리셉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왼쪽에는 이렇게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어서 일본 현지인들이 차를 타고 와서 주차를 한 후에 료칸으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네, 건너편은 다른 료칸의 주차장입니다. 네, 저쪽은 많이 비어 있는데 제가 묵고 있는 이쪽은 차가 7대가 지금 있습니다. 한 9대 정도는 주차를 해도 충분한 공간이 있네요. 다시 한번 입구로 들어가서 료칸으로 가는 길을 따라서 료칸의 부대 시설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오른쪽은 리셉션, 왼쪽은 주차장입니다. 이 길을 따라 쭉 가시면 료칸이 나옵니다. 여기 왼쪽에는 남녀 화장실이 있네요. 그리고 계속해서 안쪽으로 가면 물 흐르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리고 여기 왼쪽에는 여자 노천탕입니다. 그리고 오른편에는 남자 노천탕입니다. 이렇게 전통적인 일본 도자기 모양의 테이블이 여기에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가면 왼편은 조식을 먹을 수 있는 식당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실외로 나가실 때 신을 수 있는 슬리퍼가, 일본 스타일의 슬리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계단을 따라 올라가시면 2층에 있는 각 료칸의 방들이 있습니다. 먼저 왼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중간에는 소파가 있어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쭉 가시면 왼편으로 료칸이 하나하나 있습니다. 제가 묵는 방은 바로 여기입니다. 이제 다른 계단으로 다시 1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은 식당에 불을 켜고 이제 식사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다시 들어왔던 입구로 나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야외 남탕과 여탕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왼편과 오른편 공간도 식당 공간입니다. 여기 아주 독특한 빗물받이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일본식 정통 료칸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기 유후인 지역에는 료칸이 이렇게 많습니다. 좌우에 전부 료칸이 있네요. 그리고 보통 여행객들이 메인 골목 쪽으로만 걸어 다니시는데 이쪽에 조금만 뒤로 나오시면 유후인의 냇물이 흘러가는 멋진 길이 나옵니다. 여기를 조용하게 한적하게 걸어 다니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냇물을 기준으로 좌우에 료칸이 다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유후인의 료칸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상세한 실내 모습은 다른 편을 참고해 주세요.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